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뱀띠 분들의 운세입니다.
음, 음, 뱀띠.
아, 뱀띠.
우리 뱀띠 분들이 진짜 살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요. 잘 돼보려고, 애, 잘 살아보려고 진짜 여간 애를 많이 쓰거든요.
음, 잘 살아보려고. 맞아요.
근데 또 물론 잘 풀린 분들도 있는데 아직까지도 막 힘든 시기를 계속 겪고 한 십 년씩 겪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있어요.
네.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 뱀띠 분들이 음, 그 운, 운에서 조금 확 벗어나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공곤하고 조금 나를 힘든 기운들에 조금 묻혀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니고, 어, 대체적으로.
음, 네네. 대체적으로. 음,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로 이십육 년도까지도 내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은 조금 뭐, 뭔가 조치를 좀 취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사람의 문제인지 각각의, 어, 뭔가 힘든 기운들이 지금 다 몰려 있잖아요.
음. 그 최대 풀어야 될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네요.
음. 예, 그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 각각의 정말로 내가 계속 이렇게까지는 너무 오래 간다 힘듦이.
음,
그러면 이분들은 정말 개인적으로 뭔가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음,
어, 왜냐면은 정말 스스로 뭔가 도와주는 기운들이 확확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기운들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뭔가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기운들을 누군가가 좀 도움을 주고 조금 바꿔서 어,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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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은 이 뱀띠 분들이 뭐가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음,
아직도. 어, 근데 진짜 노력하거든요.
음, 맞아요.
노력형들이 많거든요. 어, 근데 자기가 노력한 것만큼이라도 가야 되는데 노력한 것만큼도 못 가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 그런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이제 사주의 어떤 그 기운들을 좀 정리를 시키고 뭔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내가 새로운 기운으로 좀 도약할 수 있게끔 뭔가 기운 정리를 좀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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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은 좀 좋은 얘기가 좀 나오기를 바랬는데 그, 그렇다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참고하세요.
음, 네네.
그냥 이 이야기를 듣고 좀 내 얘기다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음, 누군가에게 상담을 통해서 좀 도움을 받아보세요.
음,
뭐 때문인지.
음, 음,
음, 기사생. 음, 우리 삼십팔 세 기사생 분들은 깨가 많으세요.
음, 음, 음,
어, 깨가 많, 깨가 많다는 거는 지혜도 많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리고 분위기 파악도 잘하고 어디 가서, 어, 남이 싫은 거는 잘 안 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분들은 눈치가 있고 지혜도 있고 영리하기 때문에 자기만 묵묵히 잘하고 있으면은 그래도 어디 가서 더 힘든 일은 겪지 않아요. 그리고 그 자기가 지금에 처해 있는 상황보다도 조금 좋은 쪽으로 계속 흘러가는 기운들은 돌아올 거예요.
음, 음,
음.
이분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뭐가 막 잘 돼도 막 나대면서 막 자랑하고 이렇지를 않아요.
음.
그냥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겸손한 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들, 내 장점이 잘 어필이 되면 남들 눈에 귀하게 보이고 좋게 보여서 좋은 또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내년에 좋은 편이네요.
괜찮아요.
어, 음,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어, 가지고 있는 그 성향만 잘 살려서 최대한 노력하고 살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음.
어, 네.
장점을 더 부각시켜라. 음,
예, 장점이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음,
어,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오십 세 정사생 분들은 그래도 내가 그동안에 저기 진짜 먼 길을 돌아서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이 많을 낀데, 어, 이분들 소생하세요.
맞습니다.
어, 어, 처음에 전체적인 뱀띠를 놓고 봤을 때는 안 좋지만서도 또 나이대별로 보면 또 틀리거든요.
음, 네.
근데 정사생 분들은 이제는 내가 내 뜻을 이루고 내가 뭔가를 이루어야 될 시기가 왔어요.
음,
음, 시기가 왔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에 신중하게 계획하고 있던 일들이 있으면 진행하세요.
음.
이분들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
되는 기운이 들어와요. 내년에. 예, 들어오는데 여기에는 항상 중심에는 내가 얼마만큼 준비했느냐 그게 따라서 틀려지겠죠.
아, 음, 음,
어, 그래서 꾸준히 힘듦 속에서도 내가 꾸준히 준비를 해왔고 뭔가 나를 발전시켰던 분들은 그래도 귀인의 문을 열어서 귀인의 도움도 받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기회도 와요. 어, 직장에서.
음, 음.
어, 그래서 집 안보다도 밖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일들이 많거든요.
아, 네네네.
어, 뭐 물론 밖에서 좋은 일이 생기면은 집안 식구들도 좋겠지요.
행복해지죠? 예.
예, 밖에서 남편이 돈 많이 벌고 뭐 아내가 돈 많이 벌면 좋, 좋잖아요.
네.
인정받고 성공하면은. 그래서 이분들은 어, 좀 점프할 수 있는, 내 인생에 어떤 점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들어온다는 거, 정사생분들.
음.
어, 음,
선생님, 근데 예를, 들- 만약인데요.
음, 음.
준비가 안 돼서 인생의 포인트가 오는 걸 놓쳤어요.
놓치는 분들도 많죠. 음.
그러면은 뭐 이게 놓치면 몇 년 간다 이런 것도 있나요?
빨리 정신을 차려야죠, 그때.
음,
아, 내가 정말로 우리가 왜, 너는 왜 운이 왔는데도 왜 못 받아먹니?
맞아요.
기회가 왔는데도 못 받아먹니? 이러잖아요.
네.
그거는 사람이 옳은 판단을 못하고 사람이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이 빨리 바뀌어야죠, 이제는. 사람이 노력하면 되는 거죠.
음,
빨리 정신 차리고.
음,
그러면 다시 그 운을 또 좋게 또 내 운으로 만들 수가 있죠.
음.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